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오랜만에 데일리 디펜스 포맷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데일리 디펜스 진행을 맡게 된 편집국장 이일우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난주에 예고해드린 것처럼 이란이 결국 이스라엘 본토를 타격했습니다. 엄청난 양의 미사일과 드론이 4월 13일 야간에 이스라엘 전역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이란의 공습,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는 이미 많은 외신 보도를 통해서 접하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데일리 디펜스를 이렇게 준비한 것은 기존의 언론 보도를 통해서 보실 수 없었던 이란의 이번 공습 실패의 디테일한 내용과 이스라엘이 이 엄청난 규모의 공격을 어떻게 막아냈는지 그런 내용을 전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원래 이 방송이 나가는 4월 15일은 김일성의 생일이죠. 북한에서 이른바 태양절이라고 하는 자칭 민족 최대 명절이라고 하는 그 기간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아이템을 준비를 했었는데 이 아이템은 조금 미루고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4월 13일 이스라엘 이란 공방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제목을 이렇게 뽑았습니다. 요격률 97.8% 이스라엘 방공망 기적을 쓰다. 말 그대로 기적이죠. 탄도미사일 일부를 제외하면 거의 모든 발사체를 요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말에 여러 매체 보도들을 통해서 접하셨을 겁니다. 이란이 굉장히 큰 규모로 이스라엘 전국에 공습을 감행을 했고 이스라엘이 이것을 방어하면서 곧 역습에 나설 것이다. 이런 보도들이 많이 쏟아졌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밤하늘에 마치 불꽃놀이를 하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양의 항적들이 식별이 됐고 또 이것들을 요격하기 위한 요격탄 발사 항적 그리고 폭발 이런 것들이 식별이 됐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이 사이가 좋지 않았던 것은 50년이 넘었지만 그리고 이란이 자신들을 따르는 추종 세력을 동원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간접적인 공격을 한 적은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이란 본토에서 대량의 발사체가 투사돼서 이스라엘 본토를 때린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란은 어떤 무기를 가지고 이스라엘 본토를 공격했을까요? 자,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종류가 동원이 됐지만은 저는 크게 네 가지를 꼽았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됐고 또 실제로 사용이 확인이 된 무기체계들인데 일단 중거리 탄도미사일 에마드가 사용됐습니다. 이 미사일은 액체연료 방식이고 사거리가 1700km 정도 됩니다. 액체연료 방식이긴 하지만은 이란 서부에 코라마바드라는 지하 미사일 기지가 있죠. 이 미사일 기지에 굉장히 많은 양이 마치 탄창의 미사일이 장전되어 있는 것처럼 준비가 돼서 연발로 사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개발된 미사일입니다. 이 미사일은 이란에서 발사돼서 이라크, 요르단을 거쳐 그대로 이스라엘로 내습을 했고요.
그리고 파베라는 순항미사일도 사용이 확인이 됐습니다. 몇 가지 잔해가 이스라엘 안팎에서 발견이 됐는데 이 미사일은 1650km 정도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 순항미사일이다 보니까 마하 0.7 정도의 굉장히 느린 속도로 이란에서부터 이라크, 요르단을 거쳐서 이스라엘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많이 보셨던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사용되고 있는 러시아에서는 게란2라고 이름을 따로 붙였는데 원래는 샤헤드죠. 샤헤드 136이라는 드론도 대량으로 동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것은 미라즈 53이라는 사거리 450km의 자폭 드론도 식별이 됐는데 이 미라즈 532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굉장히 작습니다. 샤헤드보다 굉장히 작은데 탄두 중량은 샤헤드 136하고 동일하게 50kg이고요. 사거리가 좀 짧다 보니까 이 로켓들은 이라크 지역 그리고 시리아에 있는 헤즈볼라로부터 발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미사일 드론 공격은 이란에서, 즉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 이어지는 한 개 방향에서 실시된 것이 아니라 여러 개 방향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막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이 그림이 애로우3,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장거리 요격 미사일이죠. 이 요격 미사일이 이란의 탄도미사일을 외기권, 그러니까 우주에서 요격을 했는데 그 요격 장면이 찰나에 촬영된 겁니다. 전체 요격 성공률은 97.8%고요. 각 항목별로 보시면 탄도미사일은 110발 중에 103발이 요격됐습니다. 93.6%를 기록했고요. 순항미사일은 36발 중에 36발 전부 요격했고 장거리 자폭 드론도 185대 중에 185대가 모두 요격됐습니다. 종합해보면 이란은 이번 공격에 331발, 엄청나게 많은 양을 발사했는데 이 중에 324발, 97.8%가 요격이 됐습니다. 일부 언론 보도 영상을 보면 어떤 미사일들이 지상에 떨어져서 큰 폭발을 일으키는 장면이 보입니다. 그것을 보면 아, 이스라엘이 몇 발 맞은 거 아니냐, 탄도미사일을 7발이나 맞았으니까 피해가 굉장히 클 것이다 라는 관측들이 나오기는 했는데 그 해당 미사일들이 떨어졌던 이스라엘의 전략 거점이죠. 남부 지역에 있는 네바팀 공군기지라고 하는 지역은 유의미한 타격을 전혀 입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미사일들이 기지 외곽에 떨어졌고요. 이 군사기지 주변에는 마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판에 떨어져서 어떤 살상효과, 파괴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 네바팀 공군기지가 얼마나 평온한 상태냐면, 자, 이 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F-35 전투기가 이렇게 착륙을 하고 있는데 이 영상은 야간부터 새벽까지 방공작전 임무를 수행하고 네바팀 공군기지로 복귀하는 F-35I 전투기입니다. 영상 속에서 보시는 것처럼 공군기지에 어떤 크레이터라든가 연기, 파괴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이곳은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해서 공습을 감행할 경우에 이란이 가장 무서워하는 타격 자산이죠. F-35I가 출격하는 그런 기지이기 때문에 이란의 최우선 공격 목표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그 어떠한 생채기도 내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란의 이번 공습이 완벽하게 실패했다라는 거죠. 실제로 네타냐후 총리, 갈란트 국방장관도 이번 작전을 이스라엘의 완벽한 승리라고 평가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은 왜 성공했고 이란은 왜 실패했느냐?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고 저희 신인균의 국방TV를 계속해서 시청해 오신 여러분들께서는 잘 아실 겁니다. 다층 방공 시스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번 이스라엘 이란 공방전에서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방공 시스템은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에는 패트리엇 시스템이 빠져 있는데 제가 이것을 오른쪽에 별도로 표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가장 낮은 지역에서는 아이언돔이 작전을 합니다. 사거리 70km, 요격 고도는 10km인데 이스라엘은 이런 아이언돔 포대를 11개 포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개 포대가 통상적으로 20발들이 발사기 3개, 그리고 통제소 하나, 레이더 하나 이렇게 구성되기 때문에 아이언돔 발사기만 따지면 33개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자체 개발한 데이비드슬링이라는 장비도 있습니다. 사거리 250km, 요격 고도는 15km인데 두 개 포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슬링 같은 경우에는 요격 미사일로 스터너라는 미사일을 사용하는데 이 미사일의 항공기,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이 워낙 뛰어나서 과거에 미국이 패트리엇 PAC-3 시스템의 후계 PAC-4라는 명칭으로 도입하려고 추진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데이비드 슬링과 함께 중고도 방어를 담당하고 있는 것이 또 패트리어트입니다. 패트리어트는 PAC-2, PAC-3 포함해서 총 8개 포대가 작전 중인데 미사일마다 사거리와 요격 고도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항공기를 대상으로 했을 때 55에서 180km 정도의 사거리를 내고요. 요격 고도는 25km 정도 됩니다. 패트리엇과 데이비드 슬링이 중첩해서 이 중고도 지역 방어를 맡고 있고 고고도부터는 이스라엘이 자체 개발한 애로우2와 애로우3가 요격을 맡습니다. 애로우2는 사드보다 조금 약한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사거리는 100km, 요격 고도는 50km고요. 두 개 포대가 이스라엘 남북에 분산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를 커버하는 애로우3, 이것은 2400km나 되는 엄청난 사거리를 갖고 있고 100km 이상이다 라고만 알려져 있을 뿐 정확한 요격 고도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 미사일들의 사거리를 보면 뭔가 좀 이상하죠. 제가 밑에 조그맣게 지도를 만들어 놨는데 하나는 우리나라의 경상북도고 하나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의 경상북도, 대구, 그리고 조그만 군들 몇 개 더 합친 정도의 아주 작은 영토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작은 영토에 이렇게 엄청난 양의 방공자산들이 다층으로, 그것도 서로 중첩되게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요격 자산들은 하나의 지휘통제 시스템 아래서 굉장히 유기적으로 서로 협조하게끔 되어 있고요. 이들 전력에 별개로 더해서 전투기도 있죠. 전투공중 초계를 돌면서 이 방공 시스템이 탐지하고 추적한 표적들을 전투기가 일부 분담해서 처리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외부 세력이 이스라엘 영토에 미사일을 꽂아 넣으려면 이렇게 6겹, 7겹으로 되어 있는 엄청나게 두꺼운 방어벽을 뚫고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방공작전이 어떻게 수행됐는지 몇 가지 가시적인 자료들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 저 왼쪽 상단에 바다 위에 뭐가 둥둥 떠 있습니다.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사해라는 그 죽은 바다죠. 거기에 지금 요격된 발사체 하나가 지금 추락한 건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요르단 상공에서 요격이 됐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네 영공으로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요격을 시도했다라는 거죠. 이러한 사례는 그 바로 옆에 시가지에 떨어져 있는 저 까만색 물체에서도 나타납니다. 요르단에서 요격된 건데 이스라엘이 요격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요르단이 요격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란에서 발사돼서 얼마 되지 않아서 저 이라크 아르빌 지역에 뭐가 하나 또 추락했죠. 기술적 결함인지는 모르겠는데 저것은 아마도 로켓 추진체의 일부로 보이는데 코라마바드 지역에서 발사가 됐으면 저기서 발견돼서는 안 되는데 미사일이 아마도 jamming이라든가 어떤 전자전에 의해서 방향을 잃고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다가 추락한 것이 아닌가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라크 서부 지역에서도 카타이브 헤즈볼라가 발사한 것으로 추정되는 450km 사거리의 자폭 드론도 발견됐습니다. 날아가다가 전신주에 걸렸죠. 일반적으로 저 드론은 저렇게 낮은 고도로 비행하지 않는데 저렇게 낮은 고도로 비행하다 전선에 걸렸다라는 것은 저것도 어떤 전자전에 당했을 가능성을 시사해 줍니다. 그리고 제가 레바논 지역 그리고 이스라엘 지역에 각각 전투기를 도식을 해놨는데 F-15하고 F-16, F-35 이 세 종류의 전투기가 이번에 방공작전을 수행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이 언제 미사일을 발사할 것인지 알고 있었고 그 시기에 맞춰서 전투기들을 공중에 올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초계를 돌고 있다가 중앙방공통제소의 일사불란한 지휘를 받아서 공대공 미사일을 사용해서 드론과 순항미사일들을 100% 요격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공작전에는 시나이반도 남쪽에 전개해 있는 아이젠하워 전단도 굉장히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SM-3 미사일이 일부가 사용돼서 탄도미사일을 요격을 했다라는 정보도 있고요. 아이젠하워에서 발진한 슈퍼호넷 전투기들이 공대공 미사일을 이용해서 드론과 순항미사일 요격에 도움을 줬다라는 정보도 있습니다. 종합해보자면 이란이 이스라엘의 방공망을 뚫지 못한 것은 이스라엘이 스스로 굉장히 두텁고 중첩되어 있는 방공망을 구축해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것도 있고, 여기에 더해서 미국과 영국 등 동맹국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방공작전에서 제가 가장 눈여겨보고 싶은 것은 바로 교전 가용 시간입니다.
탄도미사일도 그렇고 순항미사일도 그렇고 비행체 중에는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하죠. 이스라엘처럼 영토가 굉장히 좁은 나라가 이러한 미사일들이 자기네 영공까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요격을 하는 것은 사실상 이 요격을 안 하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극초음속이라고 부르는 마하 5, 이 정도 속도만 넘어가도 1초에 1.7km를 이동합니다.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종말 단계에서 중거리 같은 경우에는 마하 9에서 마하 15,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날기 때문에 초당 3에서 5km 정도를 갈 수 있는 엄청난 속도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미사일들이 영공에 들어왔을 때 요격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단거리, 저층 방어 위주로 방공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사실상 세금 낭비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번 작전에서 보여준 것처럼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영공에 들어오지 않은 것들도 요르단이나 이라크 상공에서 과감하게 요격을 했습니다. 전투기 그리고 장거리 방공 자산을 이용해서 원거리에서부터 이 공중표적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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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가다 보니까 최종 단계에 와 있는 아이언돔 입장에서는 요격할 표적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거죠. 원거리에서부터 충분한 교전 가용 시간을 확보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표적들을 줄여나가는 작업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boost phase, 그러니까 상승 단계가 있고요. Mid-course phase, 그러니까 중간 단계가 있고요. Terminal phase, 종말 단계가 있습니다. 이 종말 단계가 속도가 가장 빠르고 사실상 목표물 상공에 있기 때문에 교전 가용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길어봤자 몇십 초, 짧으면 몇 초밖에 안 되죠. 미국이 MD 시스템을 고도화시키면서 점점 요격 미사일의 사거리를 늘려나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Mid-course, 최적의 경우에는 boost phase에서 이것을 요격해서 terminal phase에 가해지는 그 부담을 최소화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충분한 요격 가용 시간을 확보한 상태에서 방공전투를 벌이는 것, 얼마나 효과적인지 이스라엘의 사례를 통해서 또 한 번 증명이 됐습니다. 저는 이번 사례가 그냥 와, 중동에서 전쟁이 또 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가십거리에서 끝나지 말고 우리나라의 방공 시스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이스라엘보다 더 심각한 안보 위협에 처해 있죠. 북한이 가지고 있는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로켓들은 이란이나 헤즈볼라, 하마스, 후티 이런 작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모두 합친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스라엘보다 잃을 것이 훨씬 더 많죠. 인구도 많고 재산도 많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북한이 이러한 자산들을 이용해서 우리나라를 공격하려 한다면 우선 선제적으로 예방적 자위권을 발동을 하는데 주저함이 없어야 합니다. 북한의 타격 수단이 너무 많고 이것들을 전부 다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북한이 본격적으로 화력 투발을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표적을 제압해야 우리가 산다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의 이런 자산들을 모두 사전에 제압하지 못했을 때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면 이것들을 최대한 북한 영공에서 요격할 수 있게끔 요격 자산의 사거리를 늘리고 공세적인 방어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나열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MD, KAMD가 있고 LAMD가 있죠. KAMD는 공군이 주도하고 LAMD는 장사정포 방어체계라고 해서 육군이 주도합니다. 제가 앞서 뭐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합동 그리고 연합체계를 갖춰서 일사불란하게 협조해서 방공전투를 벌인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벌써부터 틀려먹은 겁니다. 이제 방공이라는 것은 고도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구분을 두고 어디까지는 육군, 어디까지는 공군 이런 식으로 구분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통합 방공의 시대고요. 그 방공이 적의 항공기는 물론이고 미사일까지 모두 다 포괄하는 개념으로 그 개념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군은 아직도 이렇게 낙후된 개념의 방공작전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부족한 것도 있을 테고요. 밥그릇 문제도 걸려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생각이 부족하고 밥그릇에 집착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국가 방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킨다는 군의 본연의 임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됩니다. 인간이 지배종이 된 이유는 간접 학습, 즉 자신이 직접 겪지 않아도 타인의 사례를 통해서 학습하고 자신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군이 부디 이스라엘의 이번 방공작전 사례를 타산지석, 반면교사 삼아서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우리 국민을 좀 더 잘 지킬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는 계기로 삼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데일리 디펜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